건국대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름방학이 시작된 지 벌써 이 주나 지났네요. 장마기간이어서 놀러갈 계획을 하고 계시다가 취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바다에 갈 계획을 짜다가 비가 오는 바람에 일정이 연기돼서 정말 아쉬웠어요. 결국엔 일정이 취소돼 맨날 집에서 빈둥거리고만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집은 구파발로 서울 최상단에 있다 보니 동기들과 집이 멀어 만나기가 힘들었어요. 하지만 지난주에 경복궁에 가보고 싶다는 친구가 있어서 오랜만에 외출을 했습니다. 경복궁을 둘러보고 시간이 남아 제가 알고 있는 서울의 명소, 소격동에 친구를 데리고 갔는데요. 소격동은 잘 알려지지 않은 명소로 기와집들이 들어서 있고 천구백팔십 년대 느낌이 나는 동네입니다. 경복궁도 경복궁이었지만 친구는 소격동을 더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서울을 소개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기회가 되니 서울에 대한 자부심도 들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소격동을 포함해 제가 매일 타고 다니는 삼 호선을 중심으로 서울의 관광명소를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대화에서 오금까지를 함께할 저는 아나운서 유시연입니다. 우선 삼 호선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삼 호선은 마흔네 개의 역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산에서 강남까지 연결하는 이용객이 가장 많고 인기가 가장 많은 노선입니다. 실제로 아침에 지하철을 이용해보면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앉아서 가는 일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할 역은 정발산역입니다. 정발산역 이 번 출구로 나와 공원을 가로질러 가면 호수공원이 보입니다. 주말과 쉬는 날에는 자전거 타는 사람들로 붐빌 만큼 가족들과 연인들에게 인기가 좋은 장소인데요. 저도 어렸을 때 할아버지 손잡고 가서 솜사탕도 먹고 호수를 구경했던 기억이 있는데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호수공원 구경을 마치고 옆에 있는 라페스타 거리를 돌아다니며 구경하고 밥도 먹는 코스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기회가 되시면 꼭 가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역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역은 대곡역입니다. 막상 가면 논두렁밖에 없어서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대곡역을 소개하는 이유는 이곳이 바로 경의중앙선 환승역이기 때문이에요. 경의중앙선을 타면 홍대부터 회기 같은 서울 중심부까지 편하게 갈 수 있기 때문이죠. 대곡역은 근처 지역 주민들에게 정말 유용한 역이기 때문에 꼭 짚고 넘어가고 싶었어요. 그럼 바로 다음 역으로 가볼까요? 다음 역은 화정역입니다. 화정역은 정발산역만큼은 아니지만 많은 상권들이 있는 역입니다. 특히 화정에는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는데요. 저도 어렸을 때 화정 시외버스 터미널을 경유해서 자주 할아버지 댁에 방문했었어요. 조금 낡긴 했지만 그만큼 추억과 역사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삼 호선은 지축역을 기준으로 경기도와 서울로 나뉘게 되는데요. 지축역을 넘어서 구파발역부터는 서울에 진입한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삼 호선의 첫 번째 서울, 구파발역을 소개해 볼게요. 저는 구파발에만 팔 년을 산 나름 토박이입니다. 제가 처음 이사 왔을 때는 아무것도 없는 빈 땅이었지만 지금은 롯데백화점, 북한산 등 다른 지역의 사람들까지 와서 여가를 즐길 만큼 큰 지역이 되었습니다. 일단 서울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북한산을 소개할게요. 구파발역 일 번 출구나 이 번 출구로 나와서 칠천칠백이십삼 번 버스나 칠천이백십일 번 버스를 타고 가다 보면 하나고 진관사 정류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내려서 한옥마을을 따라 올라가게 되면 진관사가 보이고 더 올라가게 되면 북한산 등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저는 등산을 좋아하지 않아서 북한산을 자주 가진 않지만 올라가 봤을 때의 기억을 더듬어 보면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가을에 단풍이 피면 더 예쁘니 가을에 방문하시는 것을 꼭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구파발은 북한산뿐만 아니라 경기도 송추와 근접해 있어 많은 대학생들이 엠티를 목적으로 자주 찾기도 해요. 엠티를 기획하시는 분들은 한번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역으로 가볼까요? 다음 역은 연신내역입니다. 연신내는 은평구의 번화가로 쉬는 날이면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합니다. 연신내는 뿐만 아니라 버뮤다 응암지대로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응암, 역촌, 불광, 독바위, 연신내, 구산, 응암으로 이어지는 육 호선은 뒤로 갈 수 없다는 불편한 점 때문에 이런 재밌는 별명이 붙여졌다고 하죠. 저희 동네 소개를 하니 신이 나서 시간 가는 줄도 몰랐네요. 그럼 다음 역으로 가볼까요? 이제 서울 중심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역은 독립문역입니다. 독립문역 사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거대한 독립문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독립문의 역사에 대해 설명하자면 천팔백구십칠 년 독립협회에서 국민모금행사를 통해 모인 기금으로 파리 개선문 모습을 본따 독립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사무실을 만들고 백가쟁명식 대중토론회인 만민공동회를 개최하는 등 근대사상을 도입하는 데 중요한 장소였다고 합니다. 또한 그 근처에는 서대문 형무소라는 곳이 있는데 실제로 많은 일제강점기 시대 배경이 되는 곳입니다. 이번에 개봉한 박열이라는 영화에도 서대문 형무소가 나온다고 하네요. 서대문 형무소는 박물관처럼 돼 있는데 당시 일본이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을 어떻게 고문하고 어떤 곳에 수감했는지를 그대로 남겨둔 공간입니다.
어렸을 적 갔을 때도 그렇고 지금 가도 그렇고 항상 갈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지는 장소인 것 같아요. 학우 여러분들도 꼭 한 번은 방문해보시고 당시의 아픔을 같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역으로 가볼게요. 다음 역은 경복궁역입니다. 물론 경복궁도 서울에서 알아주는 관광명소지만 오늘은 소격동에 초점을 맞춰서 동네를 소개하려고 해요. 일단 소격동은 경복궁역 오 번 출구로 나와서 현대미술관 방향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골목길로 들어서면 되는데요. 거기서부턴 그냥 가고 싶은 방향으로 걸어가면 됩니다. 서울이 한눈에 보이는 언덕으로 올라가서 옹기종기 모여있는 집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다면 어떻게 찍어도 멋진 사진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우 여러분들도 꼭 한번 가보시고 내려와서 정독도서관 거리에 맛있는 음식들도 먹어보는 건 어떨까요? 소격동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보면 전두환 집권 당시 젊은 운동권 학생들을 불손한 사상가로 취급해 사상교육했던 일이 자주 있었다고 해요. 소격동에서는 여섯 명의 학생들이 군인들에게 붙잡혀 의문의 죽음을 맞이해 소격동 사건이라고 불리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동네였지만 그런 가슴 아픈 일이 있었다는 일은 이 동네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 가려진 상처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역으로 가볼까요? 다음 역은 안국역입니다. 사실 경복궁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인데요. 안국역에는 우리의 전통이 깃든 인사동 거리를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인사동 거리에 가보면 여러 갤러리들과 한복집, 붓집, 그리고 다양한 잡화점들이 있죠. 색다른 가게들이 있는 만큼 항상 인사동에는 많은 외국인들이 돌아다니는 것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인사동 거리를 통해서 외국인들에게 우리나라의 진짜 멋과 볼거리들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은 거리를 갈 때마다 괜히 저를 으쓱해지게 만듭니다. 인사동 거리를 걷다가 근처 낙원상가에 들려 악기들을 구경하는 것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다음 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음 역은 을지로 삼가역입니다. 을지로 삼가는 제가 학교에 올 때 항상 환승을 하는 역인데요. 을지로 삼가는 정말 서울 도심 중심에 있다고 봐도 무방할 만큼 주위에 온통 큰 건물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큰 건물들 사이에 흐르고 있는 청계천은 많은 서울 사람들의 더위를 식혀주는 인기 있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저도 청계천에 가서 발을 담고 싶네요. 다음으로 방문할 역은 국제영화제로 유명했던 충무로역이에요. 한때 유명했던 충무로 국제영화제는 이천십 년 서울시의 예산 삭감으로 인해 조금씩 축소되어 가다가 현재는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충무로에는 국제영화제만큼 유명한 동네가 생겼죠. 그곳은 바로 필동이라는 동네입니다.
일제시대 당시 현 충무로 지역을 혼마치라는 이름의 일본인촌으로 변모시켰고 건물들을 기준으로 해 북쪽에는 조선인, 남쪽에는 일본인으로 나누는 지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광복 후 충무로에 모여있던 일본 영화관들을 중심으로 충무로의 영화산업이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충무로 필동에 가보면 일제강점기 당시의 건물들이 남아있다고 해요. 충무로가 한산해 보이지만 근대의 아픔을 가장 잘 담고 있는 도시라는 것을 직접 방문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런 충무로를 넘어 다음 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음 역은 동대입구역입니다. 동대입구는 장충동으로 족발이 정말 유명한 동네인데요. 저도 친구들과 족발을 먹으러 동대입구역을 찾기도 한답니다. 동대입구는 동국대학교만큼 유명한 장충체육관이 있죠. 장충체육관은 지에스칼텍스 여자 배구단의 홈구장으로 유명한데요. 뿐만 아니라 이곳은 콘서트의 메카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또 동대입구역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이 남산타워인데요. 남산은 말하지 않아도 데이트의 명소인 건 모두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연인과 꼭 한번 방문해보시길 추천해드릴게요. 다음 소개해드릴 역은 압구정역입니다. 압구정역은 소문만큼 엄청난 사-, 상권이 발달한 지역이죠. 옛날에는 강남만큼 젊은 사람들이 다녔던 도시라고 해요. 지금은 사람들이 예전만큼 다니지는 않지만 여전히 로데오 거리는 이십 대의 많은 사람들이 찾는 거리입니다. 압구정 로데오 거리는 밤에 오면 장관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입구를 기준으로 해서 불빛으로 덮인 거리는 많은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는다고 해요. 그리고 좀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 곳이 있는데 바로 한강입니다. 압구정역에 내려서 십삼 분 정도 걸어가면 한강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서울을 소개하는데 한강이 빠지면 아쉬울 것 같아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한강은 보는 것만으로도 예쁘지만 서울시에서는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산책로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자전거 전용 도로를 설치해 많은 사람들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또한 한강 수영장은 여름이면 많은 사람들이 더위를 피하기 위해 자주 찾는 명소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도 아직 피서 계획을 세우지 못했는데 도심 속에서 제 여름 계획을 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다음으로 가볼 역은 고속터미널역입니다. 저는 초등학생 때 서울로 상경했습니다. 사실 뒤에 산이 있고 여름이면 풀밭에 나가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를 잡고 놀던 저에게는 서울은 조금 막막한 공간이었습니다. 물론 대전이 작은 도시는 아니었지만 제가 살던 곳이 유독 그런 곳이었답니다.
부모님께서는 먼저 서울로 올라가 계시고 저는 나중에 따로 올라갔는데요. 처음 서울은 무서웠지만 지금은 잘 적응해서 살고 있습니다. 고속터미널역은 저와 같이 두려움과 설렘을 가지고 올라오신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욱 정이 가는 역인 것 같고요. 또한 이 역은 신세계백화점과 연결돼 있어 처음 서울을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놀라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속터미널역에는 지하상가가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지하상가가 있는 옷가게들은 예쁜 옷들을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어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아쉽지만 마지막 역에 왔습니다. 마지막 역은 가락시장역입니다. 가락시장은 단일시장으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물량을 거래하는 도매시장이라고 합니다. 전국 농수산물 유통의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가락시장에 가면 수산물들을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직 방학이 꽤 남았는데 친구, 연인, 가족분들과 가락시장을 방문해서 회에다가 소주를 마시며 정겨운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은 어떨까요? 아직 서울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는 못하지만 조사할수록 서울은 정말 크고 멋진 도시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는 일 호선, 이 호선 등등 더 많은 노선의 서울 명소를 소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PD 김선호, 기술 김지영, 그리고 저는 아나운서 유시연이었습니다.